수정 전과 수정 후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Deformer가 여러분들 단순히 파츠들 한 번에 움직이는 역할로만 사용을 했다면 그건 조금 아쉬워요.
질문사항과 함께 모델 보내주신 분은 즈츠아쿠님이시고 질문사항 읽어보면 얼굴 엑스와이 작업 시 머리카락을 씌우지 않은 경우 뭔가 삐그덕거리는 느낌이 듭니다. 잘하시는 rigger분들은 돌렸을 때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데 특히 대각선 Y축 이동 시 덜그럭거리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런 질문으로 찾아와 주셨어요. 각각의 각도만 따로 두고 봤을 때는 형태가 어색하거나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거든요. 그런데 연결했을 때 덜그럭거리는 느낌이 나는 이유는 어, 라이브 투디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겪는 문제인데 머릿속에는 각각의 각도에 대한 형태가 이미지로 그려져 있잖아요. 얼굴이 이런 느낌으로 형태가 만들어질 거다 하고 이미지가 있으니까 각각의 각도의 키를 찍고 머릿속에 있는 이미지의 움직임으로 다듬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전체적인 숲을 봐야 되는데 나무에만 꽂혀가지고 그 한 각도만 주구장창 원하는 형태가 나올 때까지 다듬고, 아 이제 형태 마음에 드니까 움직여 봐야지 하고 움직이면 각각의 키에서 덜그럭거리는 느낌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문제를 알았다면 이제 어떻게 쓰리디 같은 움직임을 만들 수 있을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되게 deformer를 좋아하거든요. 형태를 변형할 수 있는 Bezier가 초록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생긴 deformer 안에 파츠들을 넣어서 같이 한 번에 움직일 수 있는 어, 예를 들자면 뭐 폴더 같은 그런 기능입니다. 그런데 이 deformer가 여러분들 단순히 파츠들 한 번에 움직이는 역할로만 사용을 했다면 그건 조금 아쉬워요. 직사각형이잖아요. 직사각형이라서 얼굴 형태를 변형할 때 얼굴을 도형화시켜서 이동시키면 찌그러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입체적인 움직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설명을 돕기 위해서 제가 얼굴만 딱 그려서 rigging을 해뒀습니다. 얼굴 각도 X, Y 묶여있고 아래 위로 움직일 때 덜그럭거리는 느낌 없이 잘 움직여지죠? 이미지를 가져와서 이 위에 그리면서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정면이면 당연히 deformer는 얼굴이 담겨있는 상태로 딱 이런 모양으로 존재를 하겠죠. 그렇다면 얼굴을 왼쪽으로 돌렸을 때는 deformer 모양이 어떻게 바뀔까요? 복사해서 옆으로 가져다 두고 일단 폭이 줄어들 거예요. 폭이 줄어들고 살짝 줄어듭니다. 아래로, 아래랑 위로. 이번엔 위에서 살짝 줄어들 거고, 그 다음에 아예 안 줄일 수도 있는데 많이 움직인다고 하면 아주 살짝 줄어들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양옆이랑 위아래는 굳이 폭을 줄이지 않아도 괜찮긴 합니다. 이런 식으로 눌리게 만드는 건 굳이 표현하지 않아도 괜찮기는 해요. 일단 중요한 건 이 가로폭 줄어드는 거, 고개를 올렸을 때는 세로폭이 줄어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대망의 저 대각선은 어떤 모양으로 변형이 되어 있을까요? 엄청 단순하게만 하고 있는 거라서 아주 정확한 베지어 형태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왼쪽은 내려가고 오른쪽은 올라간 형태의 아까 했던 것처럼 폭이 좁아진 상태로 deformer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확인해 볼까요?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했던 것처럼 deformer가 찌그러지지 않고 사각형의 형태를 유지하면서 변형되어 있죠. 찌그러지지 않았다는 건 음, 얼굴이 내 머릿속에 있는 이미지대로라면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질 거야 하면서 베지어를 막 내 머릿속에 있는 움직임에 맞추, 맞추기 위해서 찌그러뜨리는 변형이 들어가지 않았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베지어가 사각형을 유지하면서도 얼굴이 깔끔하게 돌아갈 수 있죠. 오히려 양옆에서 베지어를 막 누르면서 변형을 한다거나 하는 행동이 얼굴이 덜그럭거리는 문제를 일으키는 요소일 수 있다는 거죠. 지금 계속 보여지고 있는 이 얼굴은 머리의 전체가 아니잖아요. 이마부터 턱끝 그리고 귀 앞까지 있는 옆 볼까지를 표현하는 얼굴입니다. 그래서 고개를 돌릴 때 이 계속 설명한 deformer 사각형을 유지하면서의 형태 변형만 한다면 엄청 얼굴이 입체적인 게 아니라 가면을 쓰고 있는 것처럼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좀 판판해 보인다. 얼굴이 그냥 판때기처럼 움직인다, 그런 문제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에서 쭉 설명한 방법대로 얼굴의 기본적인 움직임을 만든 다음에 이 안에 새로운 deformer, 그러니까 눈, 코, 입이 들어있는 deformer 따로, 피부가 들어있는 deformer를 따로 만들어서 각각 그 형태가 자연스럽게 보정을 해줍니다. 어떻게 변형해야 단순히 판판이 움직이는 형태가 아니라 입체적으로 보여질지 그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옆모습을 관찰하면서 작업을 하면 도움이 많이 돼요. 제가 옛날에 그렸던 그림을 찾아서 같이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모습, 완전히 옆모습은 아닌데 살짝 고개를 들고 있지만 충분히 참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왔고요. 자, 보면 옆모습 자체는 여러분들 그림을 그리는 분이든 아니든 당연히 알잖아요. 가장 튀어나온 곳과 들어간 곳이 어딘지 순서를 매기면서 보시면 돼요. 밖으로 나와 있는 거, 가장 얼굴에서 튀어나와 있는 건 당연히 코끝일 거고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건 코끝과 턱끝을 연결하는 윗입술, 아랫입술, 그리고 턱끝 이 순서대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들어가 있는 건 코가 시작하는 부분이 그 다음에 있고, 이마는 턱과 비슷하거나 아니면 좀 더 나와 있거나 하는 게 예쁜 조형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 있는 건 눈썹, 그리고 더 많이 들어간 곳에 눈이 있습니다. 안구를 표현한다면 눈두덩이보다 당연히 안구가 더 안쪽에 존재를 하고요. 결국 얼굴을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인다는 건 정면에 있는 얼굴이 측면으로 가는 그 과정인 거잖아요. 그래서 방금 설명한 코가 가장 나오고 눈이 가장 들어가고 이걸 얼굴 이목구비의 움직임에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가장 많이 튀어나온 곳이 얼굴을 돌렸을 때 그 돌린 방향으로 더 많이 이동을 해요. 정면일 때는 움직임이 없고 딱 일자로 있잖아요. 이마와 코와 턱이 굴곡이 느껴지지 않고 그냥 일자로만 느껴지는데 얼굴을 옆으로 돌리면서 이 위치에서 튀어나온 부분들이 앞으로 튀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위치에서 더 들어간 부분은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눈이 가장 얼굴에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눈썹보다도 눈이 더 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들어갔다기보다는 나와 있는 것들이 더 먼저 이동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야기했던 것들 적용해서 움직여 볼게요.
변형에 용이하게 저는 Shift 누르면서 옆으로 이동시키는 움직임을 자주 사용합니다. Shift를 누르면 움직임이 이렇게 벗어나지 않고 왼쪽, 오른쪽, 아래 위로만 움직이게 되죠. Deformer 사각형으로 유지하면서 움직인다는 게 이 Bezier를 변형시키지 않고 진짜 네모네모로만 움직인다는 뜻은 아니에요. 얼굴의 굴곡은 의식을 하면서 변형시켜줍니다. 얼굴을 돌리면 옆면 얼굴이 보여지면서 그리고 뒤통수가 같이 보여지면서 얼굴의 폭이 줄어듭니다. 이마의 굴곡, 눈이 들어간 거, 코가 나온 거, Bezier로 굴곡을 표현해주면 나중에 형태 잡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계속 Shift 누르고 있어요. 지금 단계에서 얼굴형이 조금 이상하다고 해도 많이 수정하지 않고 전체적인 움직임만 잡아주는 단계입니다. 얼굴 전체 deformer로 각도 X와 Y를 만들었다면 이 상태에서 바로 네모서리 자동 생성을 하는 게 아니라 이 deformer 안에 눈썹 및 눈, 코, 입이 들어있는 deformer를 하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피부가 들어있는 deformer를 하나 만들어준 다음에 이 두 deformer를 각도 X와 Y의 키를 찍어줍니다. 아쉬웠던 형태를 여기서 보완해주는 거예요. 얼굴 X, Y를 만들어줬는데 이 상태로 끝을 내기에는 디테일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많이 보일 거예요. 눈썹, 눈, 코, 입, deformer 따로따로 만들어서 키를 찍어서 고정을 해주셔도 좋고 그림자 같은 추가 파츠들을 키를 찍어서 얼굴 입체감을 살려줄 수도 있습니다. 엑스, 와이 형태를 다 만들어줬습니다. 또 X의 키를 찍은 모든 개체를 선택을 하시고 만약에 선택을 했는데 Y에 노란색 불빛이 들어왔다는 건 어떤 개체는 X의 키를 찍었는데 Y는 찍히지 않았다는 뜻이니까 Y에도 찍어주시고 네모서리 폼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네모 서리폼 자동 생성을 하면 대각선에 있는 얼굴이 생성이 되고 형태가 제대로 만져지지 않았기 때문에 얼굴이 밀린 듯한 모양으로 보여집니다. 이게 정상이고요. 여기서 형태 변형을 해서 얼굴을 자연스럽게 만들어 줄 건데 어떤 식으로 변형을 해야 하냐면 왼쪽은 내리고 오른쪽은 올리고 만들어야 한다고 deformer 모양으로 보여드렸죠. 이 방법 그대로 할 거예요. 얼굴이 다 들어있는 deformer만 형태 변형을 하면 됩니다. 제일 상위 deformer이기 때문에 이 deformer만 형태 변형을 해줘도 안에 있는 개체들이 전부 영향을 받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브러쉬를 크게 잡아서 오른쪽은 올리고 왼쪽은 내려줍니다. X 파라미터를 선택한 상태로 움직임 반전을 넣으면 반대쪽 대각선 얼굴도 붙여넣기가 됩니다. 아래 보는 것, 대각선 아래 보는 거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왼쪽이 위로 갔고 오른쪽이 아래로 갔죠. 왼쪽이 위로 가고 오른쪽이 아래로 갑니다. 마찬가지로 X 선택한 상태에서 움직임 반전. 얼굴 X, Y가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비교할 수 있도록 왼쪽을 원래 얼굴, 오른쪽을 수정한 얼굴로 가져왔어요. 한번 볼까요? Y축 움직임에서 얼굴이 덜그럭거리던 문제가 해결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 만들면서 꼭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제가 말한 방법이 무조건 정답이다 하는 그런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형태로 다듬으면 그게 곧 정답이거든요. 다만 질문을 주신 게 얼굴 각도 만들 때 덜그럭거리는 느낌이 나지 않게 하는 방법을 여쭤봐 주셨기 때문에 제가 드릴 수 있는 노하우와 팁들을 전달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제가 만든 얼굴 각도 모양보다 원래 질문자분이 만드셨던 얼굴 각도를 더 좋아할 수도 있어요. 그 느낌과 형태가 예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시는 분들도 무조건 이 방법을 따라야 해, 이게 정답이야 하는 생각은 갖지 않고 참고용으로만 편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잘 봐주셨나요? 오늘 영상은 라이브 투디에 입문하고 싶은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은 아니었어요. 라이브 투디를 이미 다룰 줄 아시고 모델도 만들어 보신 분들 중에서 얼굴 각도를 만드는데 고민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 참고가 될 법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피드백 영상으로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는 만큼 열정 있으신 분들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영상 링크에 달아놓은 폼으로 피드백 받고 싶으신 분들 본인이 만든 모델과 어느 부분에 대한 피드백을 받고 싶은지 질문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